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그릿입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실용적인 드로잉 기초 다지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아이패드의 브러쉬를 다루기 위해 선과 면, 입체를 그려볼 건데요. 브러쉬에서 디테일 브러쉬 볼드를 선택하시고 얇은 선, 굵은 선, 중간선 이렇게 다양하게 굵기의 변화를 주며 연습해 봅니다. 나머지 다른 브러쉬들도 손의 압력에 따라 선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굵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스케치할 때에는 너무 세게 힘을 주면 그림이 딱딱하게 표현이 되고 원하는 형태를 그리기 어렵습니다. 대략적인 형태를 잡기 때문에 살짝 표시만 해준다고 생각하고 힘을 많이 빼서 얇은 선을 써야 합니다. 어느 정도의 힘을 줘야 하는지 반복적인 연습으로 감을 잡아봐야 합니다. 특히 팔과 어깨를 사용하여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연습해주세요. 가로, 세로, 대각선 등 선의 다양한 방향을 그려보고 선을 겹치고 겹쳐서 면을 만들어 봅니다. 그 위에 선을 방향을 바꿔 겹치면 면이 더 진하게 됩니다. 직선일 때와 곡선일 때 다양한 브러쉬 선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이제 입체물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빛에 대해서 알아야 해요. 사물을 볼 때는 디테일한 요소들을 관찰한 후 눈을 약간 반쯤 감고 흐릿하게 떠서 입체물을 크게 덩어리와 명암으로만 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입체물 위로 빛이 비치면 그림자가 지고 살짝 반사광이 생깁니다. 그래서 입체감을 표현하기 좋은 사과를 많이 그리는데요. 뒤에 공간감을 주기 위해 앞에는 디테일하게 진하고 선명하게 그리고 뒤에는 연하게 살짝만 표현하여 입체적으로 묘사를 하게 됩니다. 저도 입시미술을 할 때 위에 기초적인 원칙들을 바탕으로 그림을 반복적으로 그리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반복 연습을 하며 스스로 감을 잡으면서 탄탄하게 기초를 만들면 작품을 시작할 때마다 두려움을 잊고 더 빠르고 쉽게 작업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수업에는 빈티지 색감 팔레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